자, 이 차선 도로변에 붙어있는 계획관리지역 토지입니다. 지목이 전과 답으로 되어 있어서 주말농장이나 체류형 쉼터, 어, 또는 전원주택을 지으셔도 좋고요. 뭐 창고, 근린시설 등 뭐든 할 수 있는 다용도 토지입니다. 자, 지금 보시다시피, 어, 농막, 괜찮은 농막이네요. 농막에다가 비닐하우스, 그리고 전기, 수도, 정화조 모두 다 설치되어 있어서 주말농장 찾으시는 분들은 그냥 몸만 오시면 될 것 같네요. 자, 옆에는 하천부지입니다. 지금 봐서는 국유지도 어느 정도 지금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드네요. 위치는 강화대교에서는 약 십 분, 초지대교에서는 약 십오 분 정도. 자, 꼼꼼한 내용은 잘 살펴보시고 저는 현장 영상으로 이어가겠습니다. 아, 바람이 엄청 많이 불어서 바람소리 싱싱 나네요. 자, 오늘 땅을 찍으러 왔는데요. 자, 오늘 보여드릴 땅은 바로 이 땅입니다. 지금 보시면 농막, 농막, 컨테이너 농막 있고요. 그리고 비닐하우스, 아, 크고 좋은 비닐하우스 있습니다. 지금 나무가 심어져 있는 이 땅입니다. 여기 이 차선 도로에 접해 있어서 아, 아, 접근성 아주 좋고요. 지금 차는 한 네 대, 세 대 뭐 이렇게 주차해 놓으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전기, 수도, 정화조 모두 다 잘 돼 있고 농막 돼 있고요. 여기 보시면 정화조, 그리고 바로 옆에 천, 이런, 어, 천 부지가 있어가지고 굉장히 국유지를 넓게 쓸 수 있는 그런 땅입니다. 그렇게 보입니다. 자, 이제 농막과 땅 모양, 땅 모양은 저희가 드론 영상으로 보여드려서 땅 모양은 잘 보실 거고요. 지금 나무 이거 심어 놓으셨고, 여기 수도, 수도 해 놓으셨고, 땅이 백구십구 평이고요. 그리고 계획관리지역에, 어, 성장관리계획구역 주거형입니다. 아, 건폐율 오십 퍼센트, 용적률 백이십오 퍼센트까지 나오는 아주 넉넉한 그런 땅인데 거기다 백구십구 평까지 됩니다. 이제 뭐 비닐하우스 안에는 이분이 그냥 재미있게 노는 용도로 사용하신 것 같네요. 뭐 농기구 같은 걸로 돼 있거나 뭐, 뭐 밭으로 돼 있거나 그렇지 않고요. 그냥 뭐 비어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지금 농사 짓는다고는 하셨는데 나무를 심어 놓으신 거 보니까 농사는 <laughs> 잘 안 지신 것 같고요. 자, 이렇게 까만 비닐 덮어 놓으신 땅, 이게 이제 이 농지라, 농, 농사 짓는 땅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저기 앞에까지. 자, 까만 비닐 있는 부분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. 자, 계획관리 지역이고요. 어, 쭉 둘러보니까 어, 경치가 앞에 산도 보이고 주변이 이렇게 탁 트여서 어, 오셔서 쉬면서 주말 농장으로 사용하시기도 좋고 집을 지셔도 뭐 괜찮을 것 같고요. 그 밖에 뭐 다른 용도로 이 차선 도로변에 붙어 있으니까 다른 용도로 이용하셔도 좋은 그런 위치네요. 아, 바람이 많이 불어가지고 목소리가 나와, 잘 나오려나 모르겠습니다. 자, 괜찮습니다. 이렇게 보시면 남향이에요. 자, 이렇게 보시면 남향이고, 어, 어, 바람이 너무 많이 부네요. 자, 경치도 좋고 아주 재미있게 놀다 이렇게 주말에 놀다 가실 수 있는 그런 땅입니다. 땅도 넉넉해서 뭘 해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자, 농막의 내부 보여드릴게요. 아, 안에 편백 루바로 잘 마감돼 있고요. 자, 이게 복층이 없는 그냥 일체형 벽걸이 에어컨 돼 있고요. 농막을 이렇게 앉히셨네. 네. 미니 싱크대, 인덕션 돼 있고 개수대 돼 있고요. 자, 어, 대성 셀틱 순간 온수기가 있는 욕실, 화장실. 자, 농막 뭐 이렇게 돼 있으면 깔끔하고 제법 괜찮은 농막입니다. 아, 자, 괜찮죠?